지금 보고 계신 친구 굉장히 귀엽게 생겼죠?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친구는 이름이 레시고요. 올해 나이 네 살 된 멋진 남자친구예요. 자, 그런데 우리 앞에 있는 친구 종이 레서 판다입니다. 이름에 판다가 들어가는데 대나무를 먹는 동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동물이 대나무를 먹어서 자이언트 판다고요. 이 작은 동물이 대나무를 먹어서 레서 판다라고 불리는 친구예요. 우리 친구가 평소에 대나무를 어떻게 먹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시야. 이렇게 대나무를 먹을 때 입에 닿지 않으면 앞발로 이렇게 끌어당겨서 먹는 습성을 갖고 있어요. 자, 레시야, 이번에는 조금 천천히 먹어보자. 자, 이렇게 앞발로 대나무를 잘 잡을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도 발가락은 똑같이 다섯 개인데 발가락 뼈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여섯 개의 발가락 뼈가 발달이 되어 있어서 대나무를 굉장히 편하게 잡을 수가 있는 친구들이에요. 이번에는 오른발 사용할 수 있도록 반대쪽으로 한번 줘볼게요. 자, 레시야, 잠깐 기다릴게. 자, 오른발 이번에 오른발 써보자. 오른발. 아니, 왼발 말고 오른발. 오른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른발. 다시 제 이쪽으로 가볼게요. 자, 오른발. 아이고, 떨어졌다. 자, 한번 오른발.
귀여워.
아, 어, 귀여워. 그런데 방금 오른발로 먹었는데 왼발로 먹을 때랑 조금 차이가 있죠. 이 오른발은 살짝 어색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앞발을 잘 사용하는 친구들은 사람처럼 오른발잡이, 왼발잡이가 있는 친구예요. 그렇다면 우리 레시는 왼발잡이 친구겠죠. 자, 이번에는 레시 길다란 꼬리를 한번 볼게요. 자, 꼬리 보이시나요? 자, 꼬리가 일단 굉장히 길고요. 털이 알록달록 굉장히 예쁘게 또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이 덩치를 조금 더 크게 보이기 위해서 두 발로 일어서는데, 자, 우리 레시가 한번 일어나 보도록 할게요. 자, 레시야, 짠! 조금 위협적으로 보이시나요? 우리 레서판다가 현재 국내에는 단 세 마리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삼천여 마리밖에 남아있지 않은 친구들이에요. 굉장히 귀한 친구들이라서 저희 사육사들도 아주 각별하게 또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대나무를 잘라놓게 되면 금방 마르기 때문에 저희가 수시로 교체를 해주고 있고요. 자, 우리 친구가 잘 먹고 잘 소화가 되면 뭐가 나오죠? 응가! 맞습니다. 똥이 나오죠. 응가를 하루에 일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씩 배출합니다. 그 변을 저희가 다 일일이 수거를 해서 확인도 하고 무게도 측정을 하고 있어요. 우리 앞에 있는 레시 몸무게는 몇 킬로 정도나 될까요? 한번 예상해 볼까요? 보통 십에서 십오 킬로그램를 가장 많이 예상하시는데 우리 레시 몸무게는 칠 킬로그램 정도밖에 되질 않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칠 점 이 킬로그램가 나왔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뒤에 있는 아이바오 몸무게는 얼마나 될까요?
백삼십, 맞습니다. 백삼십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우리 러바오 아이바오가 백삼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친구예요. 차이가 좀 많이 나기 때문에 같은 대나무를 먹어도 이 자이언트 판다는 줄기까지 먹고요. 우리 레서판다는 이렇게 줄기는 먹지 않고 이파리만 먹고 이 줄기는 버리는 친구예요. 자, 또 질문 없으신가요? 질문 있나요, 레시? 자, 질문 없으시면 우리 레시와 마지막 포즈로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시, 하이파이브! 안 보인다, 레시 안 보인다. 자, 레시, 하이파이브! 자, 고맙습니다. 남은 시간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드세요. 고맙습니다. 하이파이브 해보실 분 계신가요?